이 사람이 야망이 좀 있어. 음, 그래서 어.
음, 네.
네, 안녕하세요. 반짝반짝 빛나는 금비녀입니다. 좆됐고 좆됐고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반짝반짝 빛나는 금비녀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 오늘도 제가 사주 하나 또 들고 왔거든요. 소개 한번 해주세요, 선생님.
네. 네.
생년월일이요.
네. 할아버지 할머니 있습니다. 을축생이랍니다. 파랗다고 좋아. 아우, 시끄러워.
음,
어, 이 사람 말도 많고, 어, 이 말재주도 좋고, 어, 애교도 많고, 이 사람 귀여운 사람이야.
네, 네, 네.
근데 이 사람이 시끄러워. 어, 저 위에 빌던 할머니가 있어서 이 여자분을 갖다가 안았다가 위었다가 올렸다 휘었다 해.
음, 네, 음,
어, 이 사람은 재간이 좋은 사람이야.
네.
말재간이건 입재간이건 이 재주가 많은 사람이라 그래.
음,
그래서 자기 재주로 벌어먹고 살아라. 얘, 이 사람은 결혼이 늦어도 너무 늦고 못 갈 수도 있다 그래. 어, 음, 이 사람이 야망이 좀 있어.
결혼이요? 어,
음, 그래서 어, 지금은 아직 결혼 생각보다 나이가 이렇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결혼보다는 어, 내 미래, 내 앞으로 계획성, 음, 이런 거.
음, 네, 음, 네, 음, 네,
그리고 내가 이 사람을 볼 때 이 사람이 삼재가 들어서 어, 고생을 했다 치면 올해부터는 다시 재수가 있어서 이제는 좀 펼칠 힘이 있어서 한 삼, 사 년 바짝 돈 벌 일 있다 그래.
네, 음, 네,
다시 바빠질 일 있다. 아가 이제 시끌시끌했던 거 다 지나갔고 재수 있는 일만 있구나 그래.
음,
그리고 또 한 가지 결혼의 운기가 조금 들어는 오지만 아직까지는 내 자리에 남자, 내 옆자리에 앉을 남자가 없다 그러시니까 그거 굽이굽이 살펴서 이 아이가 누가 와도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 그래.
음, 네, 음, 네,
어, 잘못해서 시집 갔다가는 두 번, 세 번 가라는 형국이니까 좀 늦게 해서 마흔다섯 넘어서 그리고 시집을 갔으면 좋겠어.
음, 네, 네,
음.
음,
그리고 이분은 지금 희한하지? 왜 집안 쪽으로 좀 시끄러울 일이 있다 그러지?
집안에, 본인이 아니고 집안이요?
어, 가족 때문에 뭐가 시끄러울 일이 있어라 그러시는데, 어, 그거는 그렇고 이 사람 사주를 놓으니까 그래.
음, 네, 네,
가족 때문에 좀 시끄러울 일이 있겠다 그러셔.
음,
어쨌든 이분의 운기는 올해부터는 승천하는 운기가 있으니까 어, 그럼 괜찮은 거지.
네.
근데 이 집은 불, 빌던 할머니가 있는 게 뚜렷하다.
아, 그래요?
응, 빌던 할머니가 있는 게 뚜렷해.
할머님이, 음, 그래서 그 덕을 많이 보시는 분이군요.
어, 이런, 이런 빌던 할머니가 있는 집, 집안들의 특징이 뭐냐면 한 사람이 대박을 치는 경우가 많아.
네.
이 사람 내가 볼 때 돈을 많이 벌었던가 유명한 사람일 거야.
이분의, 이분, 이 사주의 주인공은, 어, 트로트 가수의 그, 홍진영 씨 사주거든요.
응. <laughs>
음.
확실히 복귀는 했는데 아직 막 다시 이렇게 컴백으로 뭔가 확 뜬 게 없거든요.
응.
근데 올해 아직 그 운기가 남아있는 준비는 음,
근데 준비하고 계실 거야. 어. 내년, 내후년 요 몇 년 안짝에 하나 못 터져.
뭔가
내후년에 터지는 발표하는 거는 대박.
내년에 홍진영 씨 내후년에 이천이십일 년
응. 내후년에. 올해 하나 하고 이, 이, 어, 마흔 하나 되는 해후년에 어쨌든 나이가 어렵네.
이십일 년 바나나 어.
응.
노래 하나가 이제 조만간 또 하나 터진다.
나올걸? 신곡이? 준비하고 있을걸?
신곡은 계속 나오는데 아니 막 이렇게 막 터지지가 않아.
응. 어.
확실히 다시 복귀하다 보니까 어, 여, 어, 음,
아니 터질 거 하나 나와. 여름 지나고 봐봐. 가을 수전, 겨울 수전 찬바람 불면서 하나 터지고, 그리고 내후년에 하나, 그건 진짜 대박 난다.
음,
이분은, 이분은 빌던 할머니가 뚜렷해서 한 번 줄 때 확 줘.
어,
이 찔딱찔딱 안 주는 사주야.
그래요. 아, 한 번에 확 주는구나.
어, 그래서 조상 없다 소리를 못 한다니까. 이래서 이분 사주를 보면 조상 없다 소리를 못 해요.
음, 그럼,
어쨌든 어, 진영씨 올 가을 수전부터 대박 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네,
중박이어도 그 정도면 괜찮고 진짜 초대박은 한 마흔 하나 되면 진짜 나니까 조금 다지게 한다 그러고 슬쩍 잘못한 거 있으니까 슬쩍 죄스러운 마음으로 조금 몸사리고 계시다가 내후년에 우리 한번 진짜 그때는 한번 대박을 터뜨려 봅시다.
네, 네, 네.
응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했습니다.
네, 안녕히 계세요.